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유럽 챔피언스 리그의 우승팀을 예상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독일의 바이에른 뮌헨. 뮌헨은 율리안 나겔스만이 있고요. 나겔스만이 어떤 활약을 보여주냐에 따라서 우승팀이 갈릴 것 같습니다. 노이어도 보이고요. 자, 두 번째 잉글랜드 팀은 바로 첼시입니다. 첼시는 지난 팀 우승팀이죠. 한 번 더 우승을 해서 트래블을 해줄 거라 투헬 감독님은 믿고 있습니다. 루카쿠가 있고요. 현재 개인적으로 제가 부럽다고 생각하는 건 맨유입니다. 맨유는 이미 오일군대 솔샤르 그리고 한때 자신의 동료를 뛰었던 호날두를 데리고 있고요. 그리고 호날두의 파트너로는 브루노와 다비드 데헤아를 뽑을 수 있습니다. 데헤아를 좋고요. 아, 전 다음 프랑스에서는 딱 한 구단밖에 안 떠올라요. 그건 바로 피에스지입니다. 피에스지는 메시가 있죠. 메시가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. 자, 포체티노 감독님 화이팅 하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